369승 82패? 오, 굉장한 전적인데요? 아용. 누가 파란 색깔 프로토스. 저 파란 색깔을 조심해. 전적 살벌하다. 한시형 푹 크세요. 제가 아홉시님 케어하면서 할게요. 아, 하필 근데 우리가 종족이 좀 약하네. 테라님이 차라리 제 자리를 뺏어서 여기 안착을 해야 되는데 하필 제가 또 왕이라 가지고 곡간 좀 열어가지고 우리 아홉시님 좀 지켜줍시다. 잘하겠지. 믿어 믿어. I believe you. 상대가 좀 터프하게 하면 링을 한 부대까지도 누를 생각이 있는데, 근데 링을 너무 많이 누르는 거는 또 빠른무한에서 또 저그가 그렇게 좋지가 않죠, 여러분. 벌써부터 저 3게이트의 미용이 돋보입니다. 토스가 둘. 정찰 no no. 제가 할게요. 예. 안 가도 됨, 안 가도 됨. 안 가도 되는데. 이거 larva 조금 모아둘게요. 테란이 있으면은 추가 링은 좀 솔직히 의미가 없고. 5시가 뭐죠? 저그였나요? 일질. 하, 메카닉이네. 와, 근데 진짜 열이 받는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? barracks를 들었어. 너무 화가 납니다, 진짜. 어떻게 barracks를 들 수가 있지. 삼질.
SCV 한 8마리 정도 잡았어요. 테란님 수비만 하면 됨. <clears throat> 저도 근데 링을 썼기 때문에 성장을 좀 신경 안 쓸 수가 없는데 내가 너무 무난하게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네, 정말이지 서운합니다 아홉시님. 저 수비만 하면 되는데 일구 다 털었는데 이러면은 5시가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 복구 다 하고 나면은 맞지. 우리한테 왔으면 우리도 뚫렸겠다. 그렇겠다. 근데 이게 저태태는 이 저의 무수한 경험을 토대로 봤을 때, 빅데이터로 봤을 때 테란이 죽으면 항상 졌어요. 이겼던 기억이 단 1도 없어. 어떻게 뭐 드랍이나 뭐 드랍을 하기에도 근데 이게 다리가 한 다리 건너야 돼가지고 이게 어렵네. 한시님 쳐다도 안 볼게요. 막을 거라고 볼게. 당신마저 뚫리면 안 된다. 뮤탈. 그럼 내가 히드라 해야겠네. 내가 뮤탈 갈까 했는데 어쩔 수 없다. 이거 히드라를 눌러야 될 타이밍이긴 한데 드론을 조금 더 누릅시다 우리.
파이팅 할 수 있어요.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. 해보자. 있지? 7시가 테크 타고 있고 3시는 대비하고 있고. 야, 이거 근데 그림 예쁜데? 그림 예쁜데? 5시 일곱 많이 털었거든요. 이거 뮤탈, 이거 상대 뮤탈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가능할 수도? 보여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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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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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그럼 여기서 이제 한시로만 못 가게 해주면 되니까 pressure 주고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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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빨리 커야겠다. Hatchery 4개만 더 올릴 수 있으면은. 7도 견인 듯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괜찮은데 게임? 아니 뭐야. 한시 왜 이렇게 잘해? 알고 보니 에이스는 우리 팀 저그였음. 공격적으로 해요. 내가 좀 이쪽 위주로 볼게. 제가 좀 균형을 맞춰가면서 하고 한시님이 약간 좀 공격적으로 하고 센터를 잡아줘야겠죠 결국에. 응? 잘하는구만. 뭔가 좀 이상하지. 뚫어도 뚫어도 장벽이 있는 느낌. 무슨 느낌인지 알죠? 이중막 삼중막이라는 거죠. 넌 나올 수 없다.
이제 좀 상대를 좀 불편하게 만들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3시 쪽을 열어가지고 밀어야 되기 때문에 사전 작업을 좀 해놓도록 합시다. 아, 이게 뚫려? 와, 힘 진짜 좋네. 카케님 어서오세요. 즐거운 밤이죠? 병력이 놀고 있으니까 이것도 씁시다. 아니, 이걸 뚫으려고 하네. 와, 씨. 무섭다, 무서워. 수비됨. 셋이만 보세요. 셋이만 보세요. 해처리를 조금 더 늘리고 싶은데 맞죠?
빨리 이쪽으로 상대 병력을 다 끌어내야 된다. 우리가 더 불편해. 이게 그 콜라보레이션이잖아. <laughs> 아니, 가디언이 있으면 <laughs> 가디언을 쓰겠는데, 아, 가디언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